이름 이름값 하네.
응, 이름 카페. 어, 이건 뭐지?
어, 얘 하나 사.
빵도 파네. 맛있겠다. 음료는 안 파나? 어, 우와.
오!
Korean food, Seoul Street. 바오 맛집. 근데 일하시는 분은 한국 분이 아님. 짜잔. 삼 미터 줄 서서 산 우유입니다. 여기가 우유 맛집인 것 같아요.
여기 젖소 하시는 분인 것 같아. 우유 팔고 핸드메이드 치즈.
아, 그리고 핸드메이드 치즈도 팝니다. 치즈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야?
어, 이거야. 짜잔. 블루베리에 마켓에서 산, 아, 불, 아니, 우유, <laughs> 우유에 마켓에서 산 블루베리랑 라즈베리랑 넣어서 쉐이크 중.
우유.
이렇게 하면은,
이랬던 우유가 이렇게 변합니다요.
음, 언니 노력해야겠어.
<laughs> 나도 찍을래. 노래가 안 나오겠네.
자, 막 나온 따끈따끈한 scallop 파이입니다.
먹방 하겠습니다.
잘라보, 잘라보자.
네, 제가 잘라보겠습니다.
자, 잘라주세요. 조심히.
음, it's so creamy.
음. 와우.
짠.
어, 진짜 맛있겠다.
음, 약간 색깔이 노란 커리인가?
짜라라라. 카리, 카리 scallop이랬어.
아, 커리 scallop이래?
응. 아, 맛있겠다. 오. 군침이 싹 도는데? 아, 김치 얹어 먹고 싶어.
어, 커리잖아.
어, 밥 가져와, 비벼 먹게. 맛있겠다.
이거 뿌릴까?
뿌리.
케찹이겠지, 이거?
그래, 우리 찍먹하자, 찍먹.
응, 케찹. 이거 찍먹?
찍, 응, 난 찍먹할래. 자.
먹자.